안녕하십니까, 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이번 시간에는 저 C파동 추가 어제 제가 살짝 예고해 드렸는데요. 특히 증시 시장 붕괴 신호고요. 그래서 민스키 모먼트를 완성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제 채널입니다. 제가 어제 네, 여기 보시면 금요일날 C파동 시장 붕괴 신호, 그래서 우리나라 파동 카운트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주의를 요하고 C파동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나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일단 한 발을 빼고 아니면 지금부터 튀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거 하나하나씩 체크하셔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 우리나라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 다른 나라도 시작을 하죠. 그 다른 나라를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상황을 보시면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폭락을 하면서 살짝 반등이 나왔습니다. 고점 저점 되돌림 38% 같고요. 그 다음에 어제 제가 설명드렸던 거는 이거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총 5개 파동으로 내려왔고 A 파동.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B 파동, 그죠? 그래서 여기 9월 30일 저점으로 해서 여기까지 B 파동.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제 이렇게 진행 중이라는 여기 숫자까지 다 표시가 돼서 예상치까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꼭 이렇게 가는 건 아니고요. 이 근처로 갈 것이다. 그래서 특이한 패턴도 나왔습니다. Ending diagonal, 달고나 패턴이 나왔는데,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초로 해서 다른 나라도 이제 볼 예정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나라는 38%밖에 반등을 못했다는 거죠. 네, 그만큼 우리나라 시장이 다른 나라 비해서 많이 약하다. 물론 약한 나라도 있고 센 나라도 있지만 상당히 약한 편이다. 그래서 약한 만큼 더 많은 하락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그거는 이제 지나봐야 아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요 수치를 잘 참고하시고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볼 나라는 어제 말씀을 드렸던 독일입니다. 예, 독일도 원래 긴 추세 상승이 있은 이후에 지금 쌍고를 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 큰 의미에서의 파동을 보시면, 자, 여기가 2008년이거든요. 2008년. 그래서 자, 1파, 2파, 그 다음에 3파, 4파, 그 다음에 5파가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는 관점입니다. 관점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고점을 보면 고점은 다 비슷해요. 우리나라는 6월 달이고요. 독일은 11월 달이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미국 시장하고 거의 비슷하고 우리나라는 여기 6월, 여기 고점이었죠. 그래서 그 대신 여기서 이제 횡보했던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11월 고점으로 해서 내려왔죠. 자, 이게 여기서는 A 파동입니다. 다시 이게 A 파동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B 파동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 거의 고점이 같은 무슨 형태? 플랫 형태입니다. 자, 파동은 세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조정 파동. 그래서 대표적인 게 지그재그 파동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 이렇게 해서 플랫 파동, 네, 이렇게 가는, 그 다음에 하나는 불규칙 조정, 이런 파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여기, 지금 독일은 여기, 그 다음에 미국도 여기인데 여기는 좀 더 올라가는 그런 위치에 있죠. 미국은 아직 파동이 시작이 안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자, 플랫이라고 보고 앞으로 이제 C 파동이 전개될 거라고 보고 있죠. 근데 이제 플랫 보기 전에 여러 가지 다양한 쌍봉이죠. 자, 지표는 divergence입니다. Divergence는 폭락 신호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캔들 파동 이번 달 시작이 됐죠. 7월 8일밖에 안 됐지만 bearish engulfing outside 대 바로 앞전에도 bearish 나오면서 폭락을 했죠. 예, 그래서 지금 신호가 반전 캔들이 나왔다. 자, 이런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독일 차트는 이 파동의 교과서입니다. 거의. 예. 그 다음에 이번에 얘네들은 우리나라와 틀리 지그재그가 아니라 플랫 패턴이다. 플랫 패턴이다 보시고, 그 다음에 주봉을 보셔도 네. 자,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상황. 그 다음에 RSI도 현재 51이죠. 그럼 주봉상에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진행되면서 40, 50 밑으로 내려간다라면 추세적으로 내려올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일봉을 보시면 자, 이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반등 고점, 네, 얼마냐? 16,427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반등을 주고 여기 저점을 이탈하는 파동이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예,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시간봉으로 좀 보겠습니다. 60분 봉인데요. 여기 고점이고요. 아, 재밌는 거 하나 말씀을 드리면 요 날이 언제냐? 6월 16일 미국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예, 그날 이후로 <laughs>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얘는 파동을 그리고 있다.
네, 파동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60분 봉에서 자, 파동을 그렸는데 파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1파고요. 2파, 그 다음에 3파, 4파, 그 다음에 5파 끝. 자, 그 다음에 요게 반등 파동. 자, 이게 1파면 여기 2파가 되겠죠. 그러면 자, 2파는 어떻게 그려질까요? A, B, C 파동이 그리고 지금 2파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1파동이고요. 5개 파동, 2파동, 3개 파동, 그 다음에 지금 이제 3파가 진행 중입니다. 아, 그러면 확실하게 여기 저점을 이탈했으니까 이제는 완벽한 킬러 C가 작동 중이다. 그러면 우리나라와 틀리게 얘네들은 자, 어때요? 네, 플랫 형태에서 자, 파동이 진행이 되는 거다. 그래서 제가 파동 카운트한 대로 자, A 파동. 그러면 플랫은 보통 3파동이거든요. A, B, C 파동이 형성이 됐고요. 마찬가지도 얘도 A, B, C 파동이 형성이 됐습니다. 예, 뭐 A, B, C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자, 이게 지금 본격적인 C 파동의 시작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럼 이 되돌림 비율을 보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고점에서 여기 저점까지 연결했더니 얼마야? 고점, 저점 되돌림 얼마? 61.8%를 돌리고 지금 내려오고 있죠. 아, 그러면 이거는 정확한 파동의 흐름이 맞구나. 그러면 자, 지금 3파동의 C의 1의 3파동의 지금 흐름도 부합되죠. 갭, 갭, 짱대 음봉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어제도 상당히 반등이 세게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상황이죠. 그러면 앞으로 요거 이제 카운터에 대한 숫자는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시작은 우리나라 시작을 먼저 했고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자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실제로 갈지 안 갈지를 의심하지 마시고 실제 파동을 지금 시장에서는 아, 이게 지금 어떻게 하반기 때 좀 좋다고 얘기하려다가 말려다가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다들. 좀 이상하다, 분위기가 쎄하고. 예, 왜냐면 우리나라도 6월 8일 선물옵션 동시만기 이후에 애가 이상해. 그 다음에 여기도 동시만기 이후에 애가 이상해. 지금 이상하죠. 이런 흐름이 나온다는 자체가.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의하셔야 돼요. 네, 주의하시고, 자, 그러면 이게 제가 예상한 대로 정확하게 5개의 파동을 그리고, 그러면 이제 C 파동은 총 몇 개가 있죠? 네, 5개가 있습니다. C 5개가 있는데, 자, 그러면 1파, 2파, 자, 3파 무지막지한 폭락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면 앞으로 이 상황이 녹록치 않을 것이다. 자, 그래서 미리 경각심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까 전체적인 패턴은 다 말씀을 드렸죠. 예, 자, 플랫이다.
자, 플랫이고 내려오고 있고, 그 다음에 각각의 패턴에 대해서 나와 있고 파동 시작이라고 이제 되는 겁니다. 확실하게. 그래서 이 수치는 제가 이제 다음 주부터 장중에 시작이 될 때 그 수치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상황 예의주시하시고요. 잘 보시고, 특히 이제 주봉에서 얘가 지금 이제 완전히 갈 때가 됐다. 예, 그렇게 판단하시고 앞으로 상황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유 없는 하락은 없습니다. 예, 다 이유가 있어요. 뭐다? 너무 고점이에요. 세력들이 지금 재작년 11월 달까지 고점을 만들고, 자, 연준의 금리 인상으로 하락을 시켰다가 그 다음에 갈 데가 없으니까 돈이 유럽으로 되게 세게 들어왔어요. 실제로. 예, 그래서 플랫을 만들었고 우리나라는 아예 안 들어왔어요. 예, 들어온 것처럼 보이지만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자, 유럽도 지금 이 폭락이 무지막지할 것이다. 왜? 예, 지금 13년 동안의 상승을 지금 마무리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무시무시할 것이다. 그래서 킬러 C가 이제 작동이 되면, 네, 이거는 약도 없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 단계에 있느냐, 거품을 만들었고 하락이 왔고, 자, 지금 다시 현실 부정을 하는 단계에 있는데 얘는 여기 꼭대기에 와 있죠. 닥스는 쌍봉이죠. 얘는 그래서 내려오는, 그래서 공포 포기 좌절까지 가는 이 경로를 밟을 것이다. 이번에 버블 붕괴는 무시무시할 것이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고요. 네, 이제 신호들이 많이 뜨고 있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앞으로 흐름을 잘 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동 시작, 그러면 닥스, 인버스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챙겨 보시는 것도 연습이죠. 연습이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저점을 이탈할 때, 그러니까 7월 6일이죠. 7월 6일 목요일쯤에 진입을 했으면 벌써 수익이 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찾아서 스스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차트 분석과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뿐이고요. 선택은, 판단은 여러분이 잘 하셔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C파동의 추가에 대한, 요거 말씀을 안 드렸네요. 요거 하나 더 말씀을 좀 드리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미국은 그러면 어떤데? 나스닥, 예, 11월 고점에서 자, 9월 저점, 네, 10월, 그죠? 그리고 반등이 나왔는데 61.8%예요. 그러면 제일 셌던 때가 유럽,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우리나라죠. 우리나라가 먼저 그리고 있고, 미국 나스닥도 지금 쌍봉 형태로만 있습니다. 아직 그렸는지는 제가 분봉을 보면 그리고 있는지는 조금 question입니다. 예, 조금. 그래서 앞으로 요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해 좀 보시면서 일단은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확실하게 이런 저점들의 이탈 상태가 없는 걸로 봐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지표상으로는 지금 그리고 내려오고 있고요. 그래서 닥스, 우리나라 이런 상황들 비교해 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다. 그래서 어디 콕 집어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씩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따 오후에 또 미국 대형 종목들 실제로 잘 가는지, 그 다음에 지금 조정이 들어갔는지 여러 가지 상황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